1910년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소개되어 오랫동안 국민들의 애환을 달래준 스포츠, 바로 복싱입니다. 주먹이 운다라는 영화가 아직까지 회자될 만큼 복싱은 우리나라의 인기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번에 마포구청장배 전국 생활복싱대회가 열려 선수들의 멋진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5일과 26일 이틀에 걸쳐 마포구민체육센터에서 제2회 마포구청장배 전국생활복싱대회가 열렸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전국에서 모인 선수들의 열정과 의지로 가득했던 경기장은 오전부터 그 열기로 뜨거웠습니다. 개회 선언으로 시작된 이날 대회는 유공자 표창과 함께 격려사 및 선수대표의 선서가 이어졌고 초등부부터 고등부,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선수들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복싱을 사랑하는 동호인들이 그간 단련해온 실력을 마음껏 펼치는 시간을 가졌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